그지? 맞잖아. 일 차 함수, 직선함수. 이해가요? A가 양수면 한 방에 할게요. 올라가는 모양이에요. 집중! A가 음수면 내려가는 모양이에요. 맞습니까? 정의역의 범위가 마이너스 오서부터 이랍니다. 따라서 작은 거를 집어넣었을 때 작은 게 나와야 돼. 마이너스 사가 무조건 나와야 되고요. 이일 때 무조건 십이 나와야 돼요. 그래야지 일 대 일 대응이 돼요. 딱 떨어져요. 맞잖아. 한 번 더? 마이너스 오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사고요. 이를 대입했을 때 십이잖아요. 이에서 뺄게요. 이에서 빼면요. 마이너스 칠 에이 마이너스 십사. A가 이네. A가 이니까 B는요 육이죠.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. 됐습니까? 그럼 얘는요 반대겠죠? 마이너스 오일 때 뭐가 나오고 십이 나와야 되고 이일 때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되지. 맞습니까? 또 대입해서 연립해서 에이비를 찾으면 됩니다. 그럴 수밖에 없죠. 네. 백이십구. 항등함수 딱 하나밖에 없어요. 그 위에 쓰세요. y equal x. 항상 같은 함수, 항등함수. 항상 같은 y equal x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항등함수. 일, 일, 이, 삼, 삼, 사, 사, 오. 항상 같은 뜻의 항등이기 때문에. 이해 가시나요? 넘길게요. 별거 없어요, 여기는. y equal x. 일, 당연히 일 대일 대응일 거고. 상수함수, 이런 게 상수함수 아니야? 여기가 만약에 삼이야. 이거 y equal 삼이라고 얘기하죠? 그죠? 어, 상수함수. 영일 때도 삼, 일일 때도 삼, 이일 때도 삼, 삼일 때도 삼. 그지? 그러니까 그림을 그렸을 때 모든 값들이 다 하나로 꽂히는 거야. 한 값으로. 이게 상수함수. 맞잖아. 어? x는 모든 원소가 다 삼을 갖는 거 아니었어, 얘는? 어. 에프엑스 equal c 상수함수다. 별거 아니고요. 넘겨볼게요. 아, 넘기기 전에 개념 체크만 좀 봅시다. 개념 체크만. 개, 개념 체크 일 번. x가 일, 이, 삼, y가 영, 일일 때 x에서 y로 한 사, 상수함수 개수 물어봤죠? 뻔한 거 아니냐? 일, 이, 삼이 싸그리 다 영으로 가던가 일, 이, 삼이 싸그리 다 일로 가면 되잖아. 몇 개? 두 개. 괜찮죠? 넘길게요. 오늘의 마지막 페이지 사십이, 백삼십이 쪽 갈게요. 밀지 말고 열심히 하세요. 알겠죠? 오늘 되게 양은 방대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내용은 별로 없어요. 어, 진짜 별로 없어요.
다음 시간에 늦지 마. 빠지면 대박이에요. 늦지 마. 수요일날 진짜 중요한 거야. 합성함수, 역함수를 한 방에 할 거예요. 한 단원을 끝내려고요. 예, 연습 많이 할 것 같아요. 네네. 그리고 또 하나를 절대값 함수 이런 거 있잖아, 예은아. 다음 시간, 다다음 시간. 네, 할 것 같아. 되게 많이 중요하게. 십오 일 날 할지 아니면 그 주 수요일 날 할지 십칠 일 날 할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 팔월 달까지는 계속 진도를 나갈 생각이에요. 팔월 말까지는. 끝낼 수 있는 데까지 달려보려고요. 그 다음에 시험 대비를 하던 뭐라든 들어갈 테니까 구월 아마 말, 구말 시월 초, 시월 초일 것 같아. 니네 중간고사 보는 게. 나왔나? 일정? 또 좀 바꿔야겠다. 일정 나왔으면 얘기 좀 해줘요. 알겠죠? 학교 사이트 가면 나오는데 저기 의미가 없더라고. 다 바뀌어서. 오늘의 라스트 사십이. X가 이렇게 쓰고 갈게요. Y가 A, B, C, C. 함수의 개수 일 번. X에서 Y로 가는 함수 개수 물어볼 거야. 함수 개수. 이 번. 일 대일. X에서 Y로 가는 일 대일 함수. 일 대일 대응. 삼 번. 상수 함수. 개수 물어봤어. 집중. 영이, 영이 지금 경우의 수 하는 거거든. 그 중학교 때 했던 거 있잖아. 중학교 이 학년 때, 이 학기 때 했던 거 비슷해. 영이 X에서 Y로 가는데 영을 영이랑 원소를 보낼 거거든. 갈 수 있는 갈수가 몇 가지야? A로 가던가 B로 가던가 C로 가던가, 그지? 세 가지죠. 일도 A로, 왜 함수니까 똑같이 가도 관계없잖아. A 가던가 B 가던가 C 가던가, 그지? 이도 세 가지겠지. 곱하면 돼. 맞습니까? 어려웠어요, 유찬이? 함수 개수 물어보잖아. 총 나올 수 있는 경우수를 묻는 거야. 각각의 여기서 대응시킬 수 있는 경우수를. 근데 일 대일, 일 대일, 일 대일 대 물어봤지, 그지? 그 영이 갈 수 있는 게 세 가지거든? 어? 영이 하나를 갔어. 세 가지. A 더하기 B 하나 갔어. 일은 얘가 간 거 못 가잖아. 두 가지밖에 못 가잖아, 그지? C는 영, 아니, 삼은 이는 영하고 일이 간데 못 가잖아, 그지? 한 가지밖에 없죠. 동시에 물어주면 곱한다니까.
이해가요? 한 번 더. 상수함수는 하나로 꽂히는 거지. 영, 일, 이, 삼이 싹 다 A 가던가 B 가던가 C 가던가. 세 가지밖에 없어. 됐습니까? 이해가시죠? 예, 오늘 수업 끝. 여기까지 할게요.